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글이 있습니다. 인생 이막 블로그에 올라온 글인데요. 제목이 백성을 하늘처럼 섬기라, 지도자의 가장 큰 사명이에요. 조선 후기 실학자 그 정약용의 경세유표를 바탕으로 오늘날 리더십의 본질, 이걸 탐구하는 글입니다. 어, 실학은 아시다시피 좀 실용적인 학문이었죠. 당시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춘. 네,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요. 이 글을 통해서 정약용이 말했던 백성 중심 정치의 핵심이 과연 뭐고 또 그게 지금 이 시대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같이 파악해보는 겁니다. 단순히 요약하기보다는 네, 그 안에 담긴 통찰을 좀 찾아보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경세유표가 그저 옛날 개혁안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시대를 넘어서는 리더십 철학, 특히 그 지도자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리더에게 뭘 기대해야 하는지, 음, 정약용의 지혜를 빌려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아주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글 시작부터 메시지가 아주 강렬합니다. 백성은 나라의 근본이고 백성을 하늘처럼 섬기지 않으면 나라가 위태로워진다. 사실 이게 수백 년 전 말인데도 어, 요즘 정치 뉴스 보면서 우리가 답답할 때 있잖아요. 정말 우리를 제대로 보고 있나? 하는 그런 질문하고 너무 비슷해서 네, 좀 놀랬어요.
그렇죠. 바로 그래서 정약용이 지도자의 첫 번째 덕목으로 민심을 제대로 듣는 능력, 이걸 강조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형식적으로 듣는 게 아니라는 거죠. 백성의 고통, 바람 이런 걸 정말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그걸 또 구체적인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도 인용됐지만 정치는 말이 아니라 백성의 눈물과 땀을 닦아주는 손에 달려 있다. 이 표현이 딱 그걸 보여주죠. 네, 단순히 듣는 걸 넘어서 공감하고 책임지는 자세. 이걸 요구한 겁니다.
아, 네. 그러니까 백성을 그냥 다스림의 대상이 아니라 나라 운영의 어떤 중심, 주체로 봐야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근데 듣는 것만큼 또 중요한 게 있잖아요. 정약용이 탐관오리, 이 부패한 관리를 막지 못하면 아무리 제도가 좋아도 백성에게는 독이 된다. 이렇게 날카롭게 지적했는데 이 지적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뭐 공직 부패 문제나 아니면 좋은 정책조차 현장에서 이상하게 변질되는 거, 그 관료주의 폐해랑 어떻게 연결될까요? 이게 그냥 옛날 얘기만은 아닐 텐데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세요. 정약용은 부패 문제를 그냥 개인의 잘못으로만 보지 않았어요. 그게 민심을 왜곡하고 국가 시스템 전체를 망가뜨리는 근본 원인 중 하나라고 본 거죠. 그래서 이 글이 정약용의 통찰을 바탕으로 해서 현대 지도자들에게 세 가지 구체적인 실천 과제를 제안합니다.
첫째는 민심을 직접 듣는 시스템을 정례화하고 좀 내실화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여주기식 행사 말고요. 진짜 국민 정책 제안 플랫폼 같은 걸 활성화한다든지, 정책 결정 과정에 시민 참여를 보장한다든지, 아니면 좀 소외된 목소리를 직접 찾아가는 간담회 같은 거요. 이런 진정성 있는 소통 채널을 다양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제안이죠. 특히 요즘같이 정보가 막 넘쳐날 때는 진짜 민심을 가려서 듣는 지혜도 필요하겠고요.
네, 그렇죠. 두 번째 제안은 조금 더 근본적인 것 같은데요. 정약용의 정신, 특히 그 실사구시 정신을 행정 시스템 안에 아예 내재화하자는 거잖아요. 실사구시가 사실에 근거해서 진리를 탐구한다는 뜻인데 이게 구체적으로 행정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그냥 구호로만 끝나지 않으려면요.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큰 국책 사업을 결정할 때요. 그냥 경제성 분석 보고서만 딱 볼 게 아니라 정약용처럼 그 지역 주민들 실제 생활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뭐 환경 문제는 없는지 이런 걸 현장에서 정말 철저하게 따져보고 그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정책을 결정하는 방식이 될 수 있겠죠. 예산을 나눌 때나 공무원 인사평가에도 이런 실질적인 성과, 현장 중심의 평가 기준을 도입하자는 거고요. 물론 이런 정신을 제도화한다는 게 뭐 구체적인 법이나 규정 만드는 것보다 훨씬 어렵죠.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고 조직 문화 자체를 바꿔야 하는 거니까요.
아, 그렇군요. 쉽지 않겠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국정철학 백서를 통해서 장기적인 비전과 원칙을 국민에게 명확하게 제시하라는 요구. 이건 아무래도 정권 바뀔 때마다 정책이 막 뒤집히면서 생기는 혼란, 그 사회적 비용을 좀 줄여보자는 취지 같아 보입니다.
맞습니다. 임기 초에 국가 운영의 큰 그림, 핵심 가치를 담은 청사진을 제시하고 국민들 동의를 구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어떤 정책 분야든 간에 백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관점, 그리고 모두에게 공평하게 적용되는 법치, 마지막으로 탁상공론이 아니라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하는 행정, 이런 원칙이 확고하게 자리 잡아야 한다고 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치적으로 좀 양극화된 사회일수록 더 필요한 장치일 수도 있겠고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음, 국가를 움직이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 민심, 그러니까 국민의 마음과 신뢰에 있다는 정약용의 통찰로 돌아가는군요. 글쓴이는 막 화려한 말솜씨나 카리스마 내세우는 지도자보다 조용히 국민 삶을 살피고 그 아픔을 자기 책임처럼 여기면서 실질적인 변화를 만드는 사람, 그런 리더를 우리가 진짜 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네, 백성을 하늘처럼 섬기라는 그 외침이 수백 년 전의 목소리가 오늘날 이 리더십의 부재를 느끼는 우리 사회에 여전히, 아니 어쩌면 더 절실하게 필요한 원칙이라는 걸 이 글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처럼 우리는 지금도 어쩌면 정약용 같은 마음을 가진 지도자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오늘날 리더에게 가장 필요한 자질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 한번 되새겨 보시면서요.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시면 어떨까요?
꼭 국가 지도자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일하는 조직이나 아니면 속한 작은 공동체 안에서 리더 역할을 하고 계시다면 또는 리더를 바라보고 있다면 구성원들의 목소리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그들의 어려움을 헤아리면서 함께 해결하려는 자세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지 혹은 어떻게 요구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